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. 자, 제가 저번에 넥슨 출품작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렸어요. 근데 이번에는 지스타 페이지, 넷마블 페이지가 열렸습니다. 넷마블에서 나오는 게임 사 종이 공개가 됐어요. 어떤 게임들이 공개가 됐냐? 어, 블소 레볼루션, 뭐 이건 예상했던 거고, 자, 세븐나이츠 투입니다. 세븐나이츠 투가 공개가 됐고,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가 공개가 됐어요. 그리고 에이쓰리 스틸 얼라이브라는 게임이 공개가 됐는데 총 네 가지 작품이 출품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에이쓰리에 관한 정보는 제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지스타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어, 지금 넷마블 부스에서 제가 볼 수 있는 건 블소 레볼루션과 세븐나이츠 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제가 십일월 십오일 날 직접 갈 거예요. 제일 먼저 갈 거고 한 이박 삼일 동안 어, 있을 예정입니다. 부스 위치 보면 작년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이 오시는 분들 넷마블 부스에 오면은 제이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위에 올라가는 무대를 보는 건 아니겠지만 어, 방송 촬영을 하고 있는 제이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아, 물론 초대를 못 받았으니까 뭐 내년엔 받을 수 있겠죠. <laughs> 자, 일단 이렇게 나왔고 네 가지 게임이 나왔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솔직히 어, 두 개밖에 없단 말이죠. 넥슨 것도 제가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대요. 사전 이벤트 하고 있고, 요거 뭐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 입장권 준다. 그리고 뭐 패스권 준다. 뭐 이런 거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현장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. 뭐 현장 이벤트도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게임별 이벤트도 있어요. 자, 블소 레볼루션 같은 경우는 어, 이 대이 미부, 어, 비무 프로게이머 촉천전을 하고, 그 다음에 작년에 했던 세력전을 한다고 합니다. 물론 제가 세력전 분석 영상도 다 만들어 놨죠. 그리고 어, 유명 모델의 진서연 비열 코스프레 한대요. 그래서 또 코스프레 보는 맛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인데 어, 요것도 뭐 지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킹오빠 쇼를 개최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-, 어, 제가 궁금해, 가장 궁금해했던 세븐나이츠 투예요. 실시간 거대 보스 레이드 이벤트인데 이것도 또 작년에 했어요. 작년에 했던 거고, 어, 그 다음에 뭐 다양한 이벤트들, 유튜버 렌이라고 하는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토크쇼가 있다고 해요. 이런 토크쇼 제이 초대해도 뭐 저 말 잘하는데 초대해주면, 그쵸? 근데 초대를 못 받았으니까 일단 넷마블 부스 위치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십일월 십오일이고요. 어, 십일월 십오일 날 넷마블 부스에서 저 제이를 보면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. 다녀와서, 어, 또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가 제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